좀 없고.
자, 드디어 사 점 일 버전 오픈되었습니다. 자, 일단은 들어가 봅시다. 드디어 사 점 일 버전이 나왔군.
아, 아 민트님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기분이가 기모찌합니다, 아주.
<laughs> 글쎄, 키, 키.
<laughs> 기분이! <laughs>
난, 난 그래가지고 일단 명함을 뽑긴 할 거야, 명함.
아니, 명화도 뽑아. 아니, 재밌잖아요. 야, 용의 콧물 어떻게 참습니까? <laughs> 자, 일단 느비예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
<laughs>
그럼 이제 평타. 아, 이런 식으로. 강공. 아, 이런 식으로. 음, 이렇게 해서 용의 콧물 빡! 이구나. 아, 이 스킬은 이제 프뉴마 날리면서 약 단일 공격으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가자고. 일단 평타 해주고 요요 한번 던져준 다음에 네, 채워서 빠! 우와! 뭐야 이거? 우와 우와 우와. 그래서 한 번에 쏴주고 또 쏴서서 한 번에 또. 야, 저 개사기다. 야, 최소한 이만, 이만 이천 들어갑니다. 와, 야, 이게 맞아요? 와, 저 개십사기인데? 야, 이거 <laughs> 야, 졸라 재밌다. 일단 뭐 너님 먼저 할 거예요?
전, 저 먼저 할게요.
아, 자, 아, 알겠습니다. 계십시오.
일단은 저는 이렇게 모아놨어요. 보세요.
와! <laughs>
일단은 스택 볼게요.
일단 스택은 어떻게 됩니까? 오십삼.
오십삼, 오십삼.
나랑 비슷하네. 자, 들어갑시다.
일단은 저 끝났으니까 민트 잠시만요. 아, 민트님 저 너무 기분이가 좋아요.
부럽긴 한데 삼백 분에서 절반까지 다될 거예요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재료 뽑겠습니다. 간다! 이야! 아이고, <laughs> 한 번에 안 나왔네.
네, 일단 뭐 근데 첫 번째는 안 나올 만해.
그럼요. 이야, 간다! 어, 나왔네?
오, 나왔네.
칠십이 나왔는데요? 제발 좋게 나와줘서 좋겠는데. 이
모나치치 모나치치 저희야 사랑해.
아가리! 이 일격을! 어, 깜짝이야, 어, 깜짝이야, 어, 깜짝이야, 어, 깜짝이야. 피셀 진정해. 나오지 마. 어. 에어비씨!
나이스 나이스. <laughs> 행복해.
잠깐만요. 아니, 니가 행복하면. 어?
니가 픽돌 날 거라고 했잖아. 니가 저주 퍼서 쳐부어서 그렇던 거니까.
그래, 짜 미안해. <laughs> 그래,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<laughs> 안돼.
신강 기대했냐? 기대 접으라.
좆된다.
야, 민트야, 그러다 무기는 뽑겠냐?
설마 나 고봉밥이야? 잠깐만요. 아, 진짜 안돼, 하지마.
민트야.
진짜 고봉밥은 아니야. 아니, 잠깐만, 진짜야? 잠깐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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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, 아니, 아니, 저기요, 저기요, 원, 원신 여러분? 아, 고봉밥은 안 돼요!
어! <laughs>
야, 나 왜 이렇게 운이 없어, 오늘따라?
느비예트 전문 나왔네 방금.
야, 지랄하지 마세요, 지랄하지 마.
<laughs>
안 돼!
야, 아직도 안 나온다.
아, 지랄하지 마요!
야, 축하해, 느비예트야.
아, 고봉밥이야, 씨.
혹시 몰라, 민트 혹시 몰라.
Nope.
일돌이 나오면 어떡해. 어, 그럴 일 없네.
아, 지랄하지 마세요.
<laughs> 자, 다음 들어가자.
몰라요. 나올지도 모르잖아요. 그래, 고맙다, 체포. <laughs> 아, 진짜 살려주세요, 진짜. 아, 기름 살려줍시다! 저는 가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만.
지가 모르겠지?
아니야, 아니야! 마지막에! 이격을!
응, 보라색.
야, 미씨! 아!
민초에 해야겠지.
<laughs> 야, 미씨. 나, 나 그럼 몇 뽑이냐?
자,
어, 사십일 뽑이야? 하나, 하나 나오겠네?
다시.
나와줘, 일격을! 아씨, 또 안 나왔어, 진짜. 아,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야, 너 진짜 고문밥인데 이 정도면.
야, 이건 아니잖아요.
와, 저 신기무기도 안 났어.
아니, 미친 거 아니냐고요. 아니, 진짜, 씨.
에이, 에이, calm down, 에이, calm down, bro.
아, 그래. 아, 나왔네요. 난 이거 이후로 안 뽑을 거예요. 아끼겠습니다. 아예 차라리 느비예트 전부 안 뽑아주는 게 나아. 그래! 난 다른 캐릭터들 다른 무기로 버텨왔어.
이번엔 나오면 좋겠다, 야.
아, 씨, 이거 나와줘야 돼요, 진짜로.
너 니가 너무 불쌍해가지고.
아, 이건 아니에요, 진짜. 나이스.
어.
아!
야, 진짜 축하한다. 야, 너는. 야, 소시에서, 야, 소시에서 조금 니가 또 뽑길 바랬어.
<laughs> 아니, 진짜 너무한 게. 느비예트 보봉탑으로 쳐먹다고.